이거는 환불해도 될 것 같아. 달달한 핏 아닙니다. 나 두 세트 샀니? 내 정신 무슨 머리야? 어떤 편집샵에 들어갔을 때 이 향이 나면 당장 이 향수 주세요. 나 발 각질 아파트 마냥 쌓인 거 어떻게 알고? 이건 나 메이크업 때 쓸 것 같은데? 이거 완전 추천. 와, 이거 이쁘다. 이천이십오 년에 제이미가 뭘 얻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들 화장할 때 보셔도 되고요. 새해 기념 우리 여러분들과 택배 까보려고요. 아, 미치겠다고요. 진짜 이놈의 지름신. 오늘은 제가 산 것도 있고 브랜드에서 감사하게 보내주신 화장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정말 언박싱 해보면서 리뷰해봅시다. 내가 뭘 샀는지 기억도 안 나거든. 그럼 let's go! 로즈 프란츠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뭘 샀는데 일단 이런 벌룬 스커트입니다. 제가 이걸 어떤 상상을 했냐면 진 회색 스타킹에 메리제인 리본 플랫 슈즈 있죠? 그런 거 딱 신고 셔츠에다가 널널한 니트 같은 거 입는 거지. 그럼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야. 제가 예전엔 되게 주렁주렁한 힙한 바이브 좋아했는데 요즘은 또 그런 좀 약간 깔끔한 거 좋아해요. 사람은 매년 바뀐다? 추구미가 바뀌어. 겨울에 입기 딱 좋은 그런 재질이긴 하다. 봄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는 너무 불가능. 괜찮네. 기장도 나쁘지 않아. 다음! 르메메라는 곳에서 제가 뭘 또 구매를 했는데 민트 색깔 니트 구매했네요. 내가 이런 사랑스러운 컬러를 구매했다니. 상세 페이지 속에 모델한테 좀 반했나 봐. 근데 실제 컬러가 되게 더 예쁘다. 봄warm? 쿨? 중간 정도에 걸쳐져 있는 그런 뽀얀 니트 색깔이에요. 좀 박시하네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느낌은 얘보다 타이트한 느낌이었거든요. 환불 각인가? 아, 근데 이거 재질은 너무 좋고 짜임새 같은 경우에도 너무 예쁜 니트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에 비해서는 모르겠네. 이게 십칠만 원이에요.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아, 제가 블라우스 산 이유가 있어요. 저 최근에 무슨 결혼식장 갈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블라우스를 샀는데 이거는 환불해도 될 것 같아요. 결혼식 끝났거든요. 결혼식 다음 날에 이 블라우스가 왔어요. 이 안에 이렇게 주렁주렁 바이브예요. 끈이 달려있거든요. 리본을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하여간 이렇게 그냥 늘어뜨려서 포인트 줄 수도 있고 특이한 느낌의 블라우스인데 지금 필요 없어진 바이브? 좀 신중하게 돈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예쁘긴 예쁜데 그죠? 이건 뭐야? 택배가 왔는데 엄청 꽁꽁 싸매져 있거든요? 아! 그때 시켰던 조명! 촬영 장비를 구매했거든요? 환하게 나올 수 있는 효과를 주기 위한 그런 조명을 구매했던 거죠. 근데 잊고 살았거든요? 이게 지금 왔어요. 써야죠, 어떡해요. 화면 퀄리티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거 나 기대돼. 이거 나 진짜 빨리 해보고 싶었어. 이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요즘 러블리병에 걸려가지고 러블리한 헤어 끈입니다. 괜찮은데? 뭔 느낌인지 아시죠? 포인트가 되는 거지. 이게 쉽지가 않네. 이게 치렁치렁 해가지고 머리 묶을 때 좀 이게 돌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머리 묶을 때 이렇게 한번 우리 스냅이 있잖아. 머리 끈이 같이 꼬이는 느낌이야. 아무튼 다음! 크림에서 뭘 샀냐면 간호사 친구한테 택배 꿀팁을 들었었는데 테이프 부분 옆에 이 모서리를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박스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떠요. 좀 폭력적이긴 한데요. 그러면 여기를 이제 싹 뜯으면 된다 그랬어요. 되게 쉽죠?
뭐냐면요, 디올 스카프입니다. 연초에 저에게 주는 선물로 그냥 하나 사봤는데 제가 이런 명품 스카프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스카프들이 보통 하나만 있어도 결혼식이라든지 이게 중요한 미팅이라든지 격식 있는 자리에 갔을 때 이거 하나만 둘러주면 룩 전체가 고급스러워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가방에 묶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스타일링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이제 삼십 대에 진짜 진입한 만큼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었어요. 다들 있더라고, 내 주변에. 아, 이거 이제 박스 큰 거 나왔습니다. 미우들. 파카드 제품이고요. 아, 내가 진짜 너무 입어보고 싶었던 아우터가 이제서야 왔네. 아, 죄송해요. 파사드 패턴이네요. <laughs> 이게 오버핏 캐시미어 하프코트거든요. 제가 기본 코트들은 있어요. 롱코트라든지 하프코트라든지 기본 핏의 코트들은 가지고 있는데 이런 모양의 코트는 없었거든요. 오버핏 니트처럼 걸쳐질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스커트 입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리고 뭔가 슬랙스 같은 거 입었을 때도 되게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코트 같아가지고 일단 구매를 해봤거든요. 어머, 이거 근데 감이 너무 좋다. 돈 주고 사길 잘한 느낌인데? 행복해지는 그런 옷이네. 화면 속에서 보이는 이 핏은 좀 아오리 같기도 하고 어, 약간 이상하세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좀 예쁜데? 어, 근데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미우들? 아무튼 툭 떨어지는 핏입니다. 날다람쥐 핏 아닙니다. 다음! 이거 약간 또 귀여운 옷인데? 음, 이거 함부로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약간 슬랙스랑 똥꼬치마가 이렇게 같이 붙어져 있는 그런 옷이에요. 물론 이 치마만 입으면은 세상 사람들의 모든 시선을 받겠죠? 약간 이렇게 같이 입어주는 거예요. 바지 단독으로만 입어도 나름 멋있을 법했지만 아무래도 세트로 나온 제품은 또 세트로 입어줘야지 이게 간지 아니겠습니까? 세트로 입어줘야지 예의지. 치마만 입잖아? 큰일 나는 거예요. 다음! 르세지엠의 데님 셔츠고요. 더블유 컨셉에서 랭킹 순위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호기심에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 제가 데님 셔츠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입기엔 좀 제 톤이랑 안 맞아서 이거는 어떻게 매치를 하려고 구매를 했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로망이 있었어요. 빨간색 아가일 니트나 회색 아가일 브이넥 니트 같은 걸 같이 입어주고 플리츠 치마 입어주고 진회색 스타킹이나 검정 스타킹 쫙 깐 다음에 로퍼 같은 거 신어주면은 아 뭔가 preppy look 느낌 나면서 요즘 스타일 이런 거! 아 뭔 느낌인지 알잖아요. 나만 아나? <laughs> 그런 느낌으로 입어보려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옷인데 어, 얘 같은 경우에 나 두 세트 샀니? 어머, 나 치마를 두 개 샀어. 여러분들 이거 치마 당장 하나 환불 때려야겠어요. 내 정신 무슨 머리야? 정신머리가 왜 이래? 아무튼 폴리스엠의 제품이고요. 모델 컷을 보고 제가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약간 로망이 싹 생겼어. 이 모델 컷을 보자마자. 이게 일단 상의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프숄더 부위는 꽈배기 짜임새고 요 밑에 단은 그냥 스트라이프 짜임이에요. 그래서 되게 매력적인 니트였습니다, 저한테. 그리고 차콜색이라기보다는 살짝 melange gray 색깔이고요. 이 치마 같은 경우에는 짜임새는 없고 그냥 이렇게 민무늬긴 한데 약간 먼지 낀 듯한 그런 무늬가 있어요. 카메라로 봤을 때는 그냥 면 트레이닝 재질 같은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면은 아니고 약간 니트 재질이거든요. 이게 고급진 니트 재질이에요. 치마가 너무 예쁜 게 여러분 이거 헉, 너무 미쳤다. 이거 미쳤니 너? 스터드 포인트 난 지금 봤어. 이거 내 로망 있었다고. 이거는 딱 그냥 물론 이거 부츠에다 신어도 예쁘지만 퍼 메리제인 아시죠? 그거랑 같이 코디를 해보면 너무 예쁠 것 같았어. 근데 문제는 뭔 줄 알아? 나 아직 퍼 메리제인을 안 샀어. 이제 구매해야 돼, 얘 왔으니까. 근데 난 문제가 있네. 이거 택배를 언제 다 정리하냐? 브랜드에서 감사하게 막 이렇게 선물들을 주신단 말이에요. 오늘은 미우들이랑 까보려고. 요거는 일단 오프라입니다. 오프라면 못 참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제가 올영 살말에서 리뷰했던 블러쉬네요. 이거는 블러쉬 참. 이건 있는데 이거는 미니 하이라이터 스타일랜드래. 제가 한번 빨리빨리 얼굴에 올려볼 테니까 가지 말고 기다리세요. 아, 약간 금빛이 싹 돕니다. 아, 이거 웜 톤 분들이 너무 좋아할 그런 금빛의 하이라이터야. 텁텁해 보이는 느낌은 아닌데 브러쉬로 바르면 조금 더 투명하게 발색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예쁘다. 잘 뽑혔네. 다음에는 비비앙이라는 브랜드고요. It's time to bloom your true scent라고 한 거 보니까 약간 향수, 아 맞네. 감성적이게 포장이 되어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향수 브랜드예요. 콜린이라는 향이고요. 내가 한번 뿌려볼게. 오, 중성적인 편이긴 한데 시원해가지고 사계절에 쓸 수는 있을 것 같으나 봄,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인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스쳐 지나가게 맡으면 또 달달하기도 하고. 이것도 향수네? Walnut Creek Green Eau de Parfum. 어! 어, <laughs> 어 미스트 마냥 뿌렸어. 어, 오, 이게 더 조금 더 중성적이고 편집샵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되게 좋은 향이에요. 어떤 편집샵에 들어갔을 때 이 향이 나면 당장 이 향수 주세요. <laughs> 물론 제가 이 태도로 말하진 않습니다. 되게 좋은데요? 어, 여기 비비앙이라는 브랜드 가격만 합리적이면 굉장히 추천하고 싶어요. Walnut Creek Green이랑 좀 더 예쁜 느낌은 비비앙 콜린. 자, 그리고 스킨푸드에서 이렇게 과일 포장마냥 역시 스킨푸드스럽네요. 팩들이랑 스킨푸드 시그니처 제품들도 이렇게 있네요. 아, 요즘 이거 되게 잘 나가더라. 사이몬 다크서클 컨실러 크림. 이거 요즘 다시 스킨푸드에서 좀 잘 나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얘가 질감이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거든요. 딱 다크서클 가리기 너무 좋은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얘가 원래 라떼 때부터 한 십 년 전부터 이 되게 유명했었던 다크서클 전용 컨실러인데 한동안 잠잠하고 좀 숨어있고 얘 소심했다가 이제서야 다시 좀 핫해지는 그런 다크서클 컨실러입니다. 우리 피디님 피셜 스킨푸드 핑크 자몽 아하 토너 패드가 되게 좋대요. 우리 피디님도 한 코덕 하시거든요. 아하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피부 요철 관리에 되게 좋겠죠? 저 바로 써볼게요, 이거.
그리고 요거는 컬러그램이더라고요. 이렇게 귀엽게 이런 피브이씨 백에 <laughs> 와가지고 제일 먼저 호기심이 갔던 박스 포장인데 최근에 레드밤 컬렉션으로 나왔죠? 신상이에요. 나 너무 궁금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털 달린 백이 있네? 우리 딸 줘야겠다. 아무튼 귀엽네요. 아, 이건 잘 쓸 것 같아요. 와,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싱글 섀도우가 최근에 컬러그램에서 나왔잖아요? 같이 이렇게 샥 주셨어요. 그리고 치크. 어우! 고집덩어리야. 너 생짜증이 나네. 컬러그램의 틴토리 반반 블러셔, 신쪽 러셔? 신폭 러셔가 무슨 뜻이죠? 아, 제가 늙은인가 봐요. 이쪽은 크림 제형, 그리고 이쪽은 파우더 제형의 블러셔입니다. 굉장히 딱 봐도 자칫하면 불타는 고구마가 될 수도 있을 법한 무서운 레드 블러셔인데 이게 투명하게만 발색되면은 난 잘 쓸 것 같기는 해. 이렇게 펴바르면 코랄 레드기가 싹 돌면서 어느 정도 투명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되게 conceptual한 메이크업 할 때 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눈화장은 확실히 좀 힘을 빼고 이런 컬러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꺼내요? 사람은 도구를 써야죠. 내 브러쉬 <laughs> 물어내! 요거는 탱글 틴트 체리 빌런이랑 플럼 폭탄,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누디 블러 틴트예요. 얘 질감 되게 좋고 가성비입니다. 이 컬러들 다 이뻐요. 이 라인 컬러들이. 바미레드랑 데드로즈 컬러입니다. 바미레드? 예전에 루비우 생각난다. 맥 루비우 같이 되게 쿨한 느낌이 싹 도는 그런 레드 틴트고요. 그리고 이거는 데드로즈입니다. 얘가 조금 더 버건디 느낌이 나요. 얘가 진짜 좀 장밋빛이 들어갔네. 탱글 틴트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내가 입술에 발라보고 싶어. 체리 빌런을 한번 발라보겠어. 괜찮네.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 쥐잡아 먹은 듯한 그런 입술이 될 수도 있지만 메이크업 조화만 잘한다면 탐스러운 예쁜 체리 립이 될 것 같은, 키갈 립이 될 것 같은 그런 바이브의 립이네요. 예쁘다. 어, 예쁘다. 감사합니다, 컬러그램. 그리고 이거는 파넬입니다. 어머, 파넬에서 너무 감사하게 제 사진을 이렇게 이 박스 버리지 말라고 이러신 거죠. 박스 못 버려 나 이러면. 어머, 뭐야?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요. 와, 그리고 뒤에 이렇게 손편지까지 담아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파넬. 파넬에서 이번에 신상 쿠션이 나왔나 봐요. darkening 없는 물광 커버 물빛 광채 쿠션이라고 하는데 딱 패키지가 그런 바이브네요. 세럼인 하이 글로우 쿠션이라고 하고, 아무래도 파넬 쿠션 같은 경우에 올영 랭킹이 계속 올라와 있을 정도로 좀 유명하잖아요. 나 궁금하긴 해. 파넬에서 이제 동안 나왔던 쿠션 중에 이 패키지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오늘 받은 스킨푸드 핑크 자몽 아하 토너 패드로 클렌징 패드 같은데? 그러니까. 패드에 놀랐고요. 파넬 한번 써볼게요.
딱 닿자마자 느낌이 살짝 쿨링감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화할 정도로 시원한 건 아니고 그냥 적당한 정도의 쿨링감인데 오, 쫀쫀하게 발리긴 합니다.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컬러감이 손에 너무 딱 알맞는 그런 이십일 호예요. 약간 되게 옐로우빛이 살짝 도는 것 같아. 조금 더 뉴트럴했으면 예뻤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취향 차이입니다. 광이 장난 아니고 모공 커버가 정말 촘촘하게 되는 느낌이에요. 글로우 쿠션인데 제가 글로우 쿠션을 안 좋아했던 이유는 사실 되게 안정적이게 발리는 글로우 쿠션들이 몇 개 안 되거든요. 뭔가 다 흐물흐물 발리는 느낌이야. <laughs> 어쩌다 보면 이렇게 밀리는 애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얘는 와, 되게 쫀쫀하게 발려요. 일단 커버력도 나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 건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쿠션인데? 마음에 들어요. 이건 뭐야? 어머 어머, 웬일이세요? 내가 딱 원하던 거. 뷰티살롱 풋 케어 방식 바렌 발각질 지우개 홈세트. 어서오세요. 나 발 각질 아파트 마냥 쌓인 거 어떻게 알고? 발 각질 지우개 foot softener랑 살벌하게 생긴 주방에 있을 것만 같은 사포가 이렇게 같이 있는데 굉장히 써보고 싶어요. 빨리 욕실 가서. 얘 뿌리고 나서 육십 초 후에 이 사포로 밀면 된대요. 지금 받은 택배 중에 저 이게 제일 만족스러워요. 풋샴푸도 주셨고 그리고 등드름 body wash. 저 등드름 있는 거 어떻게 하시고 저희 집 오셨나요? 저자극 테스트 완료했고 피부 유분 각질 개선 효과 완료했고 바하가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믿음직스럽게 생겼죠? 되게 의지하고 싶게 생겼어. 뭔가 약국에서 팔 것 같아. 아니면 약간 미국에서 수입한 느낌? 아, 코이, 코이. 요즘 핫한 브랜드 중 하나죠. 제가 여기 선크림을 되게 좋아하는데 요거는 코이 플로우 셀코드 마스크 패드고요. 코이 플로우 셀코드 크라이오 크림입니다. 뭔가 진정에 좋을 것 같은 그런 색깔인데 아, 이건 되게 좋아요, 미우들. 코이 리프팅 웨핑크림. 이거는요, 고현정님 크림으로도 좀 유명한데 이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젤 형태로 되어 있고 안에 알갱이가 있어요. 알갱이 보이세요? 이게 그래서 바르면 알갱이들이 좀 얼굴에 녹으면서 발려요. 이 알갱이들이 스크럽제는 아니고 피부 탄력에 되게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인 것 같은데 얘 바르면 피부 다음 날에 뭔가 탱탱해져 있고 쫀득쫀득해지고 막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얘 올영에서 사실 수 있어요. 되게 괜찮습니다. 이번엔 비디비치에서 뭘 주셨는데 더 어센틱 아이 크레용 아이섀도우다. 저 아이섀도우는 사실 안 궁금하고 이게 궁금해요. 더 글로우 스틱 블러쉬. 스틱 블러셔가 나왔나 봐. 비디비치 그 포트 블러셔 있죠? 포트 크림 블러셔도 되게 좋거든요. 이번엔 스틱 블러셔가 나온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호딱호딱 패키지 까볼게요. poppy 핑크인데 완전히 쿨 톤에게 어울리는 그런 핑크 색상이네. 자칫하면은 그냥 육안으로 보시기에는 뭐야 저거? 얼굴에 동동 뜨는 거 아니야? 저 컬러 뭐야? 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막상 이런 뽀용한 발레리나 핑크를 깔고 그 다음에 파우더 블러셔를 깔면 화사하게 파우더 블러셔의 컬러를 연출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펄리 누드. 얘는 스틱 하이라이터 같아요. 컬러가 없고 이렇게 그냥 쉬머한 느낌만 있거든요. 제형이 되게 부드럽다. 비디비치가 잘해! 제가 한번 여기에 해볼게요. 색광이 연출이 되나? 밀리나 안 밀리나?
자글자글한 펄감이 아니라 되게 은은하게 연출이 돼서 오히려 피부가 좋아 보이고 피부 결광 같아요. 이건 나 메이크업 때 쓸 것 같은데? 이거 완전 추천! 나머지 컬러만 살짝 보여드리자면 웜 톤 분들을 위한 컬러인데 로즈 베이지 컬러입니다. 얘는 딱 웜하죠. 얘는 진짜 가을 멀멀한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봄 웜 톤 분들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어, 되게 예쁘다 컬러. 이거는 르네 휘테르 제품이고요. 모발 약한 미우들 손들어. 저요! 제이미요. 르네 휘테르의 까리떼 프로페셔널 손상 케어 스타일링 에센스입니다. 트리파직 두피 세럼. 세럼 너무 좋아해요. 진짜 머리 감을 때마다 빼먹지 않는 게 진짜 이런 에센스는 빼먹어도 제가 요즘 이 두피 세럼은 빼먹지 않거든요. 믿음직스럽다 생김새. 얘 다음으로 믿음직스러운 애다. 다음 언박싱은 미차이인데요. 이 사원님의 브랜드이잖아요. 미차이가. 네, 여기서 감사하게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까보도록 할게요. 뒤에 지금 보시면은요, fortune teller 원판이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에 뭘 이룰 수 있을지 소원 빌기 이런 건가 봐요. 약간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빨간 화살표 보이시죠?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에 제이미가 뭘 얻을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말씀해주세요. 공부요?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자, 하나만 더 말씀해주세요. 공부 알겠습니다. 내가 뭘 얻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에? 해피 이천이십오. 그냥 행복하대요. 돈이 절대 안 나오네. <laughs> 다 피해갔어. 얄미워. 아무튼 네, 미차이에서 주셨고요. 이거 너무 궁금해. 일단은 하나 뜯어보자. 첫 번째, 어, 미차이 콜라겐 슈가 스크럽. 오, 되게 귀엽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지에프 부스터 세럼. 이지에프로 피부가 많이 좋아졌거든요. 오 번 한번 뜯어보고 마무리해봐야겠어. 얘가 제일 크잖아. 미차이 시카 살브 크림. 아, 나 이거 한번 손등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바디 건조한 부위에도 바르기 되게 좋겠다. 저 같은 경우는 좀 아토피도 앓았었거든요. 토출구에서 나왔을 때는 보습감 없어 보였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펴바르니까 이야, 이거 되게 리치하다. 아침 저녁 샤워나 목욕 후 전신에 적당량을 덜어 마사지하듯 골고루 펴발라 흡수시켜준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몸에 바르기 딱 좋네. 감사합니다. 어쩐지 대용량이더라. 너무 좋아. 진짜 몸 건조한데 바르면 이거 싹 해결되겠다. 진짜 너무 <gasps> 와, 완전 촉촉해. 이거 한 번만 더 해보자. 와! 돈 나왔다, 돈! 아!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입니다. 투에이엔이에요. 투에이엔 베러미 아이 팔레트. 아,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다. 올영 살말 찍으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감사합니다! 투에이엔 베러미 아이 팔레트 십 호, 십일 호, 십이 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나는 투에이엔 팔레트 진짜 좋아하거든. 투에이엔 팔레트를 우리 미우들한테 특히 작년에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봄 컬러네, 봄 컬러. 발빠른 투에이엔. 어떤 브랜드가 선수치기 전에 내가 먼저 선두친다! 얘는 살구 컬러라 그러고 얘는 핑크 코랄인데 얘는 너무 핑크핑크하고 얘는 좀 너무 살구 은은한 느낌이어서 이 십일 호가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 투에이엔 신상 블러셔 컬러들도 받았어요. 투에이엔 듀얼 치크 주시 피치랑 오렌지 플레어. 와, 이 이 컬러는 한번 도전은 해볼게요, 제가. 그리고 나 진짜 올영살말에서 이거 진짜 쓸라 그랬거든. 투에이엔 Pure Glassy 하이라이터. 투에이엔 하이라이터 되게 질 좋고 좋거든요. 습식광이고 말랑말랑하니 되게 좋은데 컬러가 이렇게 이번에 나왔어요. 싱그러운 봄빛 컬러. 약간 내 얼굴에 올리면은 과연 어울릴 수 있을까? 라고 좀 고민이 드는 그런 컬러긴 해요. 난해하죠. 한번 발라보자. 왼쪽에 이거 바르고 오른쪽에 이거 발라볼게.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해볼게. 오렌지 플레어 컬러를 매트 파우더를 넓게 바르고. 헉, 예쁘다. 투에이엔 Juicy Peach 컬러. 이 컬러는 되게 light할 것 같기는 한데 티도 안 나. whitish해. 이 컬러를 핑크 coral 컬러네. 근데 이 컬러는 좀 많이 봤어요. 이런 컬러는 좀 흔하거든요. 블러셔에다가 레몬그라스 하이라이터 한번 얹어볼게요. 손등에 발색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와, 완전 레몬 컬러. 오, 느낌 있다. 괜찮은데? 눈 앞머리에도 바르니까 와, 이거 이쁘다. 이거 봄라분들, 봄맘분들이 되게 좋아할 그런 하이라이터일 것 같아. 이게 노란색이라고 해서 촌스럽거나 막 난해하고 엄하지가 않아요. 은근히 얼굴이 투명하게 올라와서 좀 화사한 골드 느낌? 그리고 옆에 라임밤 한번 발라보자. 이런 컬러예요. 오프라의 Out of This World보다 훨씬 더 whitish한 느낌이고 더 투명한 느낌의 라임 하이라이터입니다. 그 Out of This World 도전하시기 힘들었던 그런 분들이 도전하기 딱 좋을 것 같고, 다각도에서 이 빛나는 이 민트빛이 되게 예쁘다. 근데 조금 더 daily함을 뽑아보자면 요거 <laughs> 레몬그라스가 더 daily하고요. 근데 나는 좀 메이크업에 포인트를 주고 싶어 할 때는 요거 이 라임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이거 너무 예뻐. 근데 저 언제 치워요 이거? 아무튼 저 지금 목에 땀이 진해요. 녹진하게 났고요. 택배 까는 건 재밌었는데 정리할 생각에 이거. 아무튼 미유들 오늘 저랑 같이 택배 구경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더 많은데 이거 다 까다가는 밤샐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